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각인되고 뿌리가 내리고 체질화되고 우리 인생의 내 방법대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경적인 원리대로 사는, 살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역사를 허락해 주옵소서. 특별히 이 전도 현장에서 우리 교회 사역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긴 성도들과 또 하나님이 또 미래를 위해서 준비해야 될 제자들을 세우는 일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시간으로 주님 역사해 주시고 우리가 먼저 제자가 되고 우리가 먼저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며 또 하나님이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또 귀한 만남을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의 역사들이 늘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이 사명자 가이드는 진짜 말 그대로 사명자 가이드, 그죠? 이 길이란 말이죠. 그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사명이 있다면 사실은 이 땅의 모든 문제를 가져오는 그 원인을 알고 있단 말이죠. 어, 뭐 수도 없이 그 얘기를 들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왜 생명을 주고, 왜 성령을 주고, 왜 이? 천국 열쇠를 주고 권세를 주냐는 말이죠. 그죠? 사단과 연관이 안 되면 방법이 없어요. 그거 필요 없잖아요. 그거 다 필요 없어요. 사단이, 사단이 없다 그러면 뭐, 이 땅에 강도가 없다 하면 경찰서가 뭐가 필요합니까? 저, 지금 요즘에 맨날 뭐 검사 뭐 어쩌고 뭐 이거 없앤다 그러잖아요. 아니, 도둑놈이 없는데 뭐 강도가 없는데 뭐 저거 범, 범법자가 없는데 뭐 검사, 경찰이 이게 왜 필요하냔 말이죠. 그거 아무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거. 근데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있는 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막 그걸 있는 것도 없애려고 하는 게 이 세상의 원리란 말이에요. 그 참 바보들이죠. 이게 마찬가지잖아. 우리가 뭐 때문에 예수님이 함께 하려고 하냐고. 어, 그냥 자식 놔놓고 그냥 다 그냥 지 맘대로 살면 되지. 뭐, 뭐 때문에 그걸 뭐 키우고 공부시켜주고 뭐 늦게 들어와도 잔소리하고 왜 그러고 왜 그러겠어요. 음. 워낙 이상한 것들이 많아서 진리, 원칙을 안 갖고 있으면 그 사람들이 속으니까. 그죠? 그래서 교육, 교육하는 거예요. 그 강도가 있으니까 뭐 검사, 판사 다 있고 뭐 경찰도 있고 뭐 그것도 부족해서 뭐 또 국가적으로 또 뭐 공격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군인도 있고 막, 응? 군인들도 또 사고 치니까 뭐 군 안에도 뭐 군인들 또 하는 뭐 다 보안대도 있고 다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이, 이 땅의 문제가 마귀라고 하면서 마귀를 꺾는 단체와 길이 아무것도 없단 말이죠.
심지어는 사단 얘기한다고 이단이라고 하는 이 시대가 됐는데, 그죠? 그럼 이 사명자에게 가장 먼저 가르쳐줘야 될 게 뭐냐고. 이걸, 이걸 깨달아야죠. 그리고 그걸 그 기준으로 놓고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역도 마찬가지예요. 사도 바울이 뭐 때문에 그런, 그렇게 사역했을까? 그 지금 이제 사람들이 못 알아듣는 거예요. 지금 내가 목사님 이렇게 선교 같은 게 얘기해 보면 막 사람 많이 모아놓고 몇백 명 모아놨다는 거 막 사진 찍어서 이렇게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가면 막 메시지 듣고 온다는 거고 막 몇백 명씩 모인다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제자가 세워지냔 말이에요. 예수님 그거 필요 없단 말이 아니라 그거 하면서 예수님은 뒤에서 살살 제자를, 확실한 이 비밀을 깨달은 제자를 세웠다고. 만약에 막 거기서 이런 얘기를 막 대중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해버리면 문제가 생기지. 응? 이렇게 막 한국교회가 드러나가지고 뭐 왜 너, 너들은 왜 귀신 얘기했었냐 그런, 그런 식으로 시비 걸어버리는 거죠. 그렇게 이제 그런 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진짜 사명자를 만나면 뭘 말해야 되느냐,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사 강은 구원받은 나는 권세를 소유했단 말이에요. 권세. 그죠? 하나님은 구원받은 성도에게 동시에 권세를 주셨다. 음. 그래서 뭐 이 권세 받기 위해서 뭐 몸부림치는 게 아니란 말이죠. 마가복음 삼 장 십오 절에 부르자마자 그러잖아요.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주리 하심이라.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영접한 순간부터 이게 주어진 거죠. 그것은 필요하기 때문에 주셨다. 힘이 없는 성도에게 성도는 싸움에 이길 수 없기 때문이다. 근데 아, 목사님도 그럼 나는 힘이 있습니까? 이 권세를 모르니까 힘이 없지. 하나님이 나에게 위임한 권세인데 이걸 이걸 사용하지 않는데 어떻게 그게 살, 살 수 있겠냐고. 하나님 엄청난 권세를 주셨다. 그래서 그래서 이 권세가 속으면 안 돼. 믿을 때부터, 믿는 순간부터 주셨다. 그래서 마가복음 삼 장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여기서부터도 뭐 상당히 중요하죠. 응? 주께서 원하는 자를 불렀다 그러잖아요. 응? 그래서 하나님이 수많은 사람 중에 원하는 나를 불렀다 그러죠. 그 얼마 그거부터 감사가 되는 거예요. 왜 불렀냐? 함께 하려고. 함께 하다 보니까, 응? 예수님과 함께 하다 보니까 막 죽은 자도 살리고, 뭐 병자도 다 고치고, 뭐 오병이어도 일으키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가서 그 얘기 하겠죠. 사람들한테. 예수님한테 와라. 너 다, 너 병 다 고칠 수 있다. 그래서 뭐 어떤 요한복음인가 어디는 와 보라 그러잖아. 와 보라. 예수님한테 와 보라. 그게 전도라 했다니까.
그게 전도잖아요. 내가 본 것을 오라는 거예요. 내가 보니까 뭐 이건 역사가 있더라 오라 그러잖아. 그러면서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줘야 되죠. 동시에 그런 거죠. 마가복음 마지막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이십 절에도 내 이름으로 귀신을 쳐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엄청난 얘기했죠. 그죠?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도 제자들을 부르면서 병과 귀신을 내쫓는 권세를 주셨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 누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에 누가복음 구 장, 마태복음 일 장 여기는 제자지만 열두 제 사도들이라 했지만 여기는 평신도예요. 그 거기는 얘기했잖아요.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셨다. 그러니까 원수의 능력, 능력이 있단 말이에요. 어떤 마귀는, 어떤 사, 어떤 귀신의 역사들은 자꾸 나를 속삭인다고, 거짓말 시킨다. 어? 이거 너 아니라고. 어? 요걸, 이 속삭이게 하는 더러운 귀신 떠나가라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응? 자꾸 두렵게 만든다고. 염려하게 만들고. 이거 떠나가라 해야 될 거 아니야. 자꾸 분열시킨단 말이에요. 응? 마귀도, 귀신도, 제가, 내가, 나는 뭐 잘 모르지만, 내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귀신도 굉장히 이게 전문성을 띠고 하는 것 같아요. 응? 귀신이 굉장히 전문성이 있는 것 같아요. 막 두렵게 하는 것은 계속 두려워. 그 내가 어디서 봤냐면 정신병 걸린 사람 보니까 그렇더라고. 계속 두려워가지고 막 이, 이 창문을 그냥 검은, 검은 그 커튼으로 다 쳐가지고 방이 막 시커멓게 만드는 사람이 두려워서. 응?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막 또 여러 가지 들어와 있어. 그래서 막 그 군대 귀신이라고 하잖아요. 응? 어떤 귀신, 군대 귀신이라고 하잖아. 제가 사천에서 어떤 성도님 사역을 하는데, 집사님 아들 사역하는데, 내가 그랬다니까. 이 아들은 우리 그, 그 집사님, 엄마 집사님하고 나하고 둘이 계속 매주 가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이 아들 쳐다보고 한 주간은 계속 이빨만 닦고 계속. 그럼 이빨 닦게 하면 막 그 이빨도 닦아야 되지만 매일 이러고 앉았으면 그 미쳤잖아요. 그거 결박시켜버리면. 그럼 이번 주는 가서 물어본다. 뭐, 저, 애가 어떻게 됐냐 그러면 이빨을 안 닦는데 이제 계속 머리를 안 감는데 그 냄새가 막 방에 가니까 진동을 해. 그것도 계속 결박하고 계속 어느 날 보면 울어. 징징거리고 울어. 그거 계속 결박시켜버려.
그게 군대 귀신이 들어갔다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더라고. 나는 현장에서 봤지. 나는 그거 어떻게 아냐고 내가. 그죠? 지금도 여러분 자세히 보면요, 딱 나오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은요, 왜 공부 못하느냐? 혼미하거든요. 집중력이 없어. 아, 선생님 얼굴, 선생님 쳐다보고 있는데 생각은 딴 데 다 하잖아요. 그게 공부하겠냐고. 그래서 그런 걸 결박시켜줘야 한다고. 그래서 두 가지 권세가 있다 그래요. 두 가지 권세. 첫 번째는 사단을 결박하는 권세 그랬어요. 사단을 결박하는 권세잖아요. 너무나 중요하죠. 신자가 무기력한 이유가 뭐냐 그랬어요. 그죠? 늘 사단이 우리를 막 분쟁시켜 버리잖아요. 사도행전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오 절 사십, 사십오 절에 보면 늘 이렇게 종교적으로 막 음. 거기에 그 신자가 분쟁하는 이유, 막 두 가지 마음이 막 싸우면서 분쟁을 일으키잖아. 그죠? 내가 막 하지 말자 하자 하는데 너 옆에서 자꾸 잔소리 해버리면 뭐 화가 나서 확 그래서 싸우는, 나 혼자 싸우, 두, 두, 두 마음이 싸우다가 이제 저쪽으로 싸우잖아. 그죠? 신자가 실패하는 이유, 그거 다 마태복음 십이 장에 나와 있어요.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주셨다. 그래서 사, 사, 신자가 무기력하고 뭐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사단을 통해서 오는 이 역사를 모르니까. 그래서 뭐 사단은 아이고 막 너무 막 어려우니까 막 종교들은 그렇잖아요. 비우고 소제하고 청소하고 그러잖아. 아니 집을 깨끗이 비우니까 나쁜 놈이 더 들어오지. 그 주인도 없는데 그 들어오지. 그럼 깨끗이 쳐놨는데. 그래서 더 악한 귀신이 들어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아니 이거 집 주인이 저것이 아니에요. 가보니까 딴 사람 또 딴 집도 주인도 없는데 누가 내가 산다 그러면 힘 나보다 힘 있는 사람이 가만히 있겠냐고. 그 집 뺏어버리지. 그죠? 그 우리는 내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존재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 이게 자꾸 우리를 건드리는 거지. 그리고 성도들은 또 이상해요. 마귀와 하나님과 싸우면 마귀가 이기는 줄 알아. 아니 마귀는 피조물에 불과한 거라니까. 나하고 똑같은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기 때문에 싸움을 해도 싸움 상대가 안 돼. 근데 사람들은 싸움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내, 내, 내 그 상태에 따라서 내가 막 기도도 안 되고 막 눌려있고 막 그러니까 하나님도 눌려있는 줄 알아. 그건 내 상태를 얘기하는 거지.
내 상태가 막 기도할 수 있는 힘도 없어. 그런 날이 있잖아. 그죠? 저도 뭐 어느 날 뭐 새벽에 나오면 피곤할 때는 그냥 주여하고 막 잠깐 졸리는데 보면 뭐 벌써 십 분, 이십 분 지나갔다라니까. 그런 때가 있어. 그럼 내가 졌냐고. 응? 내가 피고, 내 육신이 피곤한데 그러면 자야지 어떻게 했냐고. 그럼 내가 잔다고 하나님도 자냐고. 내가 진다고 하나님이 지냐고. 내 안에 하나님이 지냐고. 근데 사람들이 이런 원리를 모르니까 거의 다 속는 거예요. 그죠? 우리는 주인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또 마귀를 이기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길 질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주인이 안 돼서 그렇고, 귀신론자들, 그래서 귀신론자를, 귀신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잘못된 게 뭐냐면, 귀신 들린 사람한테 가가지고 너 무슨 귀신이 들어왔냐? 그러면 할머니 귀신 들어왔다. 무슨 귀신이다. 그렇게 얘기한대요. 그러니까 진짜 우리 할머니가 귀신 들어와서 그거 들어온 줄 알아. 나보고 그런다니까. 그 귀신은 원래 저 사람이 저거 귀신 되는 게 아니라 했더니 막 우리 권사님 옛날에 막 제 부교역자 할 때 우리 권사님 팔딱 다 뛰는 거예요. 전사님 그런 거 못 봐서 그렇다고. 응? 귀신 들린 사람한테 너 무슨 귀신이야? 그러면 막 할머니 귀신이다 이랬다는 거예요. 그, 그 자체가 속는 거지. 사람도 어떻게 귀신의 말을 듣냐면 귀신 들린 사람 말을 왜 듣냐 말이야. 성경을 들어야지. 그죠? 참 너무나 웃기는 거죠. 귀신은 사람이 죽어도 귀신 된다고 우리 귀신 섬겨야죠. 조상인데. 그건 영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천사를 움직이는 기도를 했어요. 천사. 너무 중요한 거예요. 보좌를 움직이는, 요즘의 단어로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잖아요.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보좌. 그래서 옛날에 이런 얘기 했잖아요. 미, 기도는 미사일보다 정확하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저 사람을 진단해서 저 사람이, 저 사람을 통해서 역사는 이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알면 벙어리 되게 하고 말 못, 말 못하게 하는 더러운 귀신아 그러잖아요. 항상 예수님이 그런, 그런 말을 하셨다니까. 마귀가 하는 일을 딱 놓고 기도했다니까. 마귀를 꺾은 것이 아니라 마귀는 예수님 재림 때 꺾이는 거기 때문에, 응? 정확하게 그가 하는 일을 기도했다니까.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도 천사는 우리를 돕도록 보낸 하나님의 영이다. 이게 우리 경호원이요. 그래서 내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 우리 자녀들, 우리, 우리 성, 우리 성도들을 불, 불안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걸 왜 불안해하냐면 하나님, 하나님이 천사를 동원해서 우리 아이들을 지켜달라고 기도하면 되지. 뭐 때문에 내가 불안하다고 하면 내가 그걸 쫓아다니겠냐고.
다니엘 육 장 이십이 절에도, 다니엘 삼 장 사 절부터 이십사 절에도 여기 다 다니엘이 기도할 때 천사가 동원되는 역사들이 나오죠. 다니엘 십 장에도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메시지를 주는데 막 마귀들이 총동원해서 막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누구를 보내? 천사장을 보내잖아요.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에도 히스기야 군대, 그죠? 십팔만 오천 명을 다 군대를, 그 군대를 다 쳐버렸어요. 또 사도 계시록 팔 장 삼 절 팔 절에 또 어떤 천사가 있냐면 우리 기도를 다 하나님 앞에 날르는 기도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 우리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는 게 없는 거예요. 또 계시록 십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그죠? 사도행전 십이 장이죠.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이 베드로 사도가 죽음 앞에 있을 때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보내어서 헤롯 왕에게 충을 넣어서 죽이잖아요. 그런 역사가 막 쭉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해야 돼요. 우리, 우리 성도들에게 주의 천사를 동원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업장에 주의, 이걸 돕는 주의 천군을 동원하여 주옵소서. 계속 기도해야 되죠. 그러면 기도에는 두 가지 형태가 있다 그랬어요. 두 가지 형태가 뭐예요? 신분적인 기도가 있는 거예요. 신분적 기도. 또 권세적 기도가 있죠. 이렇게 두 가지, 그죠? 음? 그 저는 나는 내, 내가 기도할 때는 내 안에 예수, 계신 예수 이름으로, 나는 이렇게 기도하고. 내 신분적인 거잖아요. 내 안에 계신 예수 이름. 내 신분이잖아요. 내가 명하노니 더러운 흑암의 세력은 결박받으라. 이건 권세적인 기도잖아요. 음. 그 신분, 그죠? 내가 당당히 하나님 자녀라는 신분. 그죠? 이 신분에 맞는 권세를 사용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군대 가면 늘 이렇게 뭐, 이렇게 너 누구야? 그러면 막 딱 찍으면 막 관등성명 딱 내죠. 나는 누구, 이등병 누구다 딱 얘기하잖아요. 근데 막, 응? 높은 사람이 와가지고 딱 나는 대, 대, 대장 누구다 그러면 뭐 상대방이 꼼짝 못 하잖아요. 그 사람 권세 때문에 딱 눌리는 거죠. 그래서 뭐 이, 이, 이런, 이런 말을 막 자, 자신 있게 나는 몇, 나는 누구누구다 이걸 자신 있게 얘기 못하는 사람은 막 뒤지게 혼나잖아요. 군대 가면. 응? 그 확신, 확신도 없는 그렇게 살면 어떻게 되냐고. 항상 그래야 돼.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 안에 계신 예수 이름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이름으로, 그죠? 이렇게 딱 기도하는 거죠. 그 권세기도, 신분기도 두 가지가 있다. 그래서 이 사명자 가이드는 사명자에게, 그죠? 그냥 사명자가 아니라고요. 그죠?
그래서 이런 일꾼들을 많이 세워야 현장에 흑암이 꺾여야 그때부터는 모든 게 쉽다고 말씀하잖아요. 아니, 도둑놈을 묶어놓으면 이 세간을 다 가져가도 꼼짝 못해요. 주인, 주인집에 들어가서 그 사람 주인을 팔, 팔, 손목 다 묶어놓으면 눈 멀뚱멀뚱 떠있는데도 다 빼앗긴다니까. 막이 있어봐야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 근데 사단이 얼마만큼 계략, 계략이냐면 요 얘기 했다고 자꾸 시비 걸고 문제를 일으키잖아요. 참 이런 시대가 왔어요. 얼마나 신학, 신학교 교수가 그랬다잖아요. 이 시대에 무슨 천사가 있다고 하느냐. 성경에, 성경에 말하는데도 그래요. 그 정도로 교회들이 타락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공개적으로는 할 수 없지만, 그래서 비, 이 혼자 이렇게 있을 때는 계속 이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어느, 어느, 이게 어떤 모임에 가든지 어느 지역에 가든지 이, 이 지역에 사단이 어떻게 역사하는가. 유 목사님 그래서 어느 지역에 가든지 항상 그 지역에 가장 중요한 우상이 뭐냐, 문화가 뭐냐, 응? 이 지역의 경제 수준이 뭐냐 물어보면 딱 보면 이 사역의 내용을 안다는 말은 이거와 싸울 수 있는 그 방법을 알게 돼 있는 거지. 응? 참 희한하잖아요. 저는 경상도가 목회하기가 힘들다는 소리를 신학교 가면 다 해요. 경상도는 목사들 무덤이라는 막 그런 소리를 해요. 자기들끼리도. 그런데 가만히 이런 보세요. 우리나라에 큰 목회한 사람들은 거의 다 경상도 사람이에요. 왜 그러냐면 종교성이 강하다는 말이거든, 이 지역이. 어? 뭔가 신을 찾는 이 그 중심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올바른 사역을 하면 하나님이 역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조용기 목사님도 부산 사람이지. 대표적으로 그래요. 응? 경상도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나라 뭐 제자훈련을 했던 뭐 옥한흠 목사님 거제도 사람이지. 응? 뭐 이승윤이 아버지 뭐 백 주년 기념교회 했던 막, 응? 그, 목, 그 목사님도 부산 사람이지. 굉장히 많아요, 이 지역 사람들이. 경남, 경남 사람들이. 응? 그리고 뭐 완전 보수교단이라고 하는 교단이 다 경상도잖아요. 고신 뭐 이런 다 그, 교단이. 너무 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극대 극으로 부탁친 거예요, 지금. 응? 우상 가장 심한 사람과 막 기독교에서도 막 가장 보수적인 교단이 딱 붙은 거예요. 서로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서로 막 대치점이 되는 거예요. 딴 지역은 전라도나 이런 데, 뭐 강원도 이런 데 가보니까 그 대치점이 안 돼. 굉장히 잘 어울려. 교, 기독교하고 뭐 불교하고 잘 놀고 막. <laughs> 참 희한하지. 여기는 용납이 안 돼. 여기는 이 동네는. <laughs> 서로가 용납이 안 돼. 참 희한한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렵다는 말을 거꾸로 뒤집어 보면 종교성이, 종교성이 강하기 때문에 확실한 메시지가 증거되면 그만큼 역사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큰 인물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많은 지역이죠. 그래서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진짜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막 강하게 부정하는, 진짜 안 믿는 사람은, 하나님 선택되지 않은 사람은 관심이 없어요. 근데 막 계속 막 교연이 막 아, 믿지도 않으면서 나한테 우리한테 핍박하고 요 사람이 이제 제자에 대한 가능성이 있어요. 잘 우리가 생각을 하면은 많은 응답을 받을 수 있겠죠. 그죠? 권세. 오늘 나는 구원받은 나는 권세. 이 권세는 사용 안 하면 당하게 돼 있습니다. 특징이 그거예요. 그죠? 그죠? 어, 저 우크라이나가 옛날에 러시아 핵무기 다 갖고 있었는데 그 핵무기 다 줘라. 그럼 내가 니들 독립시켜줄게. 이거 다 뺏어가 놓고. 무기가 없으니까 이제는 당하잖아요. 그 있으면 아무도 상대 안 할 건데, 안 될 건데. 그죠? 우리 똑같은 거예요. 응? 마귀가 우리 권세를 무장 해제, 해제시키면 안 되잖아요. 해제시키려고 생각으로 자꾸 네 가진 것이 기, 네가 기도하는데 뭐 역사하겠냐? 그런다. 뭐. 네가 새신자인데 뭐 기도하면 역사하겠냐? 이런 식으로 다 무장 해제를 시키잖아요. 그리고 절대 말 안, 말, 말하지 말라 하잖아요. 마귀는. 요 얘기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요 얘기만. 그래서 속으면 안 되겠죠. 어릴 때부터 가르쳐 줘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도록 하나님의 역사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나에게 주신 권세, 하늘과 땅의 권세라고 했습니다. 하늘의 천사를 움직이는 권세, 땅의 흑암을, 사단을, 귀신을 결박하는 권세를 주셨는데 이건 엄청난 무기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정확하고 사실적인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권세를 누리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